우리는 교회를 다녀도 이십 년 다니고 삼십 년 다니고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뭐 음? 이렇게 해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못 만나니까 하나님이 있긴 어디가 있어? 하나님이 없어. 음? 그저 남이 하나님이 있다 그러면 나도 있는 채 하지만은 사실은 혼자 가만히 생각해보면 야, 이건 괜히 그냥 헛짓을 하는 거구나. 뭐 하나님이 보여야지. 음? 여러분, 하나님과 함께 살아서 역사하시는 이런 바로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자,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는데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들어와서 말씀은 살아있고 말씀은 활동력이 있어서 내 심령을 온통 막 음? 뒤집어 놓는 이런 역사가 임합니다. 아멘. 딱딱한 건 부서뜨리고 음? 내 교만한 건 확 그냥 허물어뜨리고 음? 그럼 완전히 영적인 새마을, 새마을 사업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 심령을 싹 다 그냥 초가집도 없애고 모든 음? 더러운 것도 다 깨끗하게 청소하고 이런 역사가 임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